안녕하세요, Starhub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 김택용 선수와 차명환 선수의 경기로 메두사에서 진행되는 경기입니다. 메두사는 3인용 맵으로 미네랄 멀티인 뒷마당이 있어 자원 수급이 용이한 맵입니다. 센터에 겹쳐진 중립 건물을 깨면 진입로가 두 개로 바뀐다는 컨셉으로 맵 이름을 메두사로 지었다고 합니다. 이 맵에서 가장 강한 선수는 25승 6패를 기록한 김택용 선수이며 코두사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프로리그 4라운드가 개막하며 당시 맵의 지형 일부가 변형되었는데요. 센터 진입로에 아예 건물을 지을 수 없었던 메두사 기존 버전은 터렛이 필요한 테란이 프로토스를 상대로 매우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2.1 버전에서는 센터 진입로에 건물을 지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점을 빠르게 캐치한 차명환 선수는 새로운 전략을 들고 이번 레전드 경기를 찍을 수 있었습니다. 김택용 선수는 이 경기를 승리한다면 프로리그 14연승을 달성하게 되며 다승 1위로 등극하게 됩니다. 반면 차명환 선수는 선수 개인적으로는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지만 삼성전자팀이 최근 2연패 셧아웃을 당하는 중이라 분위기 반등을 시킬 수 있을지가 주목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명환의 숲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아니면 차명환 선수의 승리가 펼쳐질지 경기 속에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1세트 경기 네오 메두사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는 3시 차명환 선수의 진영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차명환 선수 3시, 그리고 7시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최근에 차명환 선수와 윤용태 선수와의 대결을 펼쳤었죠.
예, 그렇습니다. 네오메두사에서 이제 입구 쪽을 막아놓는 그런 hatchery를 통해서 승리를 거둔 바가 있었죠. 그게 이제 네오메두사 첫 경기였는데요.
네.
예, 거기서 승리를 거두면서 아주 자신감을 가졌을 텐데 또 김택용은 또 다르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네 김택용 선수가 과연 어떤 해법을 가지고 왔을까?
성적이 37승 9패인데 무려 50경기를 가깝게 했는데
네. 네.
생각했을 때 80%가 넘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승률을 가지고 있고 승률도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이제 퍼센티지도 나오는 빈도수라든가 이런 것들 다 따져봤을 때 또 팀의 기여도도 높다.
네. 그렇죠. 김택용 선수는 뭐 기복이 없습니다. 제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있어요. 꾸준히.
네.
지금도 probe 정말 견제 너무 좋았고요.
예.
뭐 공을 얼마나 세게 때렸으면은 골대 그물을 뚫고 나오는 뭐 그런 성적을 지금 김택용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네.
너무나 강력한 선수예요.
저글링이 나왔고요. 참여 소스를 올리고 있는 김택용 선수예요.
네. 뭐 지금은 저그와 프로토스전이긴 합니다만은 이제 삼성전자 칸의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팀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 이런 것들이 38%밖에는 안 되고요. 뭐 살짝 말씀드렸습니다만은 2월 임상욱 선수를 잡아내고 난 이후부터는 6경기 동안 6팀을
또
지금 정말 잘 맞춰가고 있고, 그리고 저글링은 분명히 어느 정도 뽑았음에도 불구하고 probe를 딱 한 개의 저글링만 쫓아다니고 있거든요. 그럼 나머지 저글링은 뭐하냐? 분명히 중립검을 때리고 있다라는 거 김택용 선수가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zealot 한기 던지고 있는 김택용 선수 보내고 있죠. 뒤쪽으로 빠진 차명환 선수예요.
네.
계속해서 두드립니다.
예. 현재까지 앞마당까지 피곤한
중립건물 뒤로 뚫고 들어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차명환 선수가 김택용 선수 상대로 여러 많은 숙제를
정찰 병력을 통해서 올라가는 건물까지 파악해주고 있는 김택용 선수예요.
네, hatchery 정말 많죠.
어우, 다 보네요.
네.
앞마당 가스 없기 때문에 일단 mutalisk는 아니다라는 사실 김택용 선수 어느 정도 간파를 하면서 hatchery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차명환 선수도 아주 폭발적인 병력 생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들어가기 전까지 probe가 정찰을 해줬기 때문에 제 역할 제대로 다 해줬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아둔의 Templar Archive까지 확보한 김택용 선수입니다.
네.
자, 뒤쪽으로 빼주고 지상병력 보내고 있는 김택용 선수. 야, 두 가지를 여기서 컨트롤 해주고
가격이
그러니까 여기서
있습니다.
되고 있죠.
네. 게이트까지 확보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네.
지상병력을 모으고 있어요.
네. 다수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적당히 때리다가 도망가야 돼요.
그렇죠. 히드라의
성공적으로 갈 수도 있었는데 차명환 선수 그런 플레이가 아니라 뒷마당 미네랄 확장기지까지 하고 본진의 hatchery를 많이 늘리는.
때리는 이런 식의 코너로 몰아놓고 이제 상대방의 병력을 psionic storm으로 잡는 이런 그 전술적인 플레이를 한 번은 해줘야 돼요.
네.
병력을 한번 솎아줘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그 플레이가 성공적으로 이뤄져야지만은 차명환 선수가 하고 있는 지금 5시 멀티를 효과적으로 견제를 할 수 있거든요.
네. 빼가지고 본진과 자, hatchery, 전진 hatchery.
Hatchery 또 나오네요. 네. 그렇죠. 입구 쪽을 완벽하게 막을 생각이에요. 차명환 선수.
네.
자, lurker 준비됐죠?
High Templar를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제 High Templar 이후
네. 차명환 선수가 lurker를 burrow 시키기 위해서 차명환 선수가 좀 페이크를 넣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따라 조금씩 조금씩 전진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Hatchery가 뒤쪽에서 완성이 되어가고 있어요.
예, 한 번에 못 뚫으면은 이거는 네.
zealot 좀 많이 다치는데요.
Templar 뒤쪽으로 물리고 있는 차명환 선수입니다. 나옵니다.
Sunken colony 건설되기 전에 뚫고 나와야 됩니다.
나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확인을 했거든요.
네.
뒤쪽으로, sunken이 지어지고 있고, lurker, lurker, lurker.
예. sunken이 아직 다수가 건설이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옵저버.
Observer! Observer 끊겼어요.
네. 아, 옵저버 끊겨서 시간 손해.
아.
선택을 좀 해볼 수 있는데 김택용 선수 병력을 더 모아서 확실하게 뚫을 생각이네요.
자, 계속해서 sunken이 지어주고 있거든요.
예. 네. observer만 잡아주면 돼요.
자, 옵저버 한개 나왔어요. Obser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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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bserver!
Observer만, observer.
Observer, observer! 아, 또 터졌어요.
아! 야, 이건 진짜 저 observer만 안 잡혔으면 이 앞쪽 라인의 sunken colony, 뚫기 위한 어떤 그 노력을 할 가능성, 뭐 아직까지 많이 남아 있습니다만은 아까보다 훨씬 더 까다로워졌어요.
야. 네.
그렇죠?
네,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요.
그렇죠. 네.
네, lurker를 먼저 제거하고요. 자, 방어타워들. 아, 바로 머리 위에 스톰.
완전히 길목을 차단을 다 해버렸어요.
예.
아.
맨 위부터 아래까지, 길목 위부터 아래까지 다 sunken colony로 이어졌습니다.
그렇죠.
러커와 sunken colony에만 자원을 투자해도 된다라는 이런 그 마인드이기 때문에.
네. 자, 그냥, 병력을 위쪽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아, 그냥 벽에다가, 예.
와, 이건 진짜 못 뚫어요, 진짜. 리버 없으면 정말 못 뚫고, 근데 여기 뚫어야지 뭔가 김택용 선수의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Obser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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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bserver!
아, 옵저버 또 잡았어요.
아, 정말 스타일이 기가 막히게 해주네요.
예, dragoon 숫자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lurker 잡아가면서 게다가 sunken colony 터뜨려가면서 추가 병력 못 단 말이죠.
다시 한번 들어왔는데요.
옵저버 있나요?
네, 옵저버!
옵저버, 옵저버 하나!
Observer, observer, observer.
옵저버!
아, 또 잡혔어요.
아!
와, 진짜.
야, 막막합니다.
지글지글합니다.
<laughs> 예.
진짜 너무 많아요, 진짜.
뭐 어떻게 해볼 수가 없습니다. 뭐만 좀 뚫어보려고 애를 쓰면 옵저버가 잡혀요.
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추가 확장 계속해 늘리고 있는 차명환 선수 여유가 있죠.
네.
네, 이러면서 늘어나는 것이 저그의 확장이고 차명환 선수 이런 식의 소모전 언제든지 계속 펼쳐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시간 계속 끌리다 보면 굶어 죽어요, 김택용 선수는요.
네, 들이받다가 아주 신나게 공격하다가 이쪽 못 깨면 결국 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미 상대방이 워낙 강성해졌고 게다가 기본 병력 저그의
뒤로 오는 걸 아직까지 확인하지 못했고요.
네,
봤어요?
아, 여기 또 보네요.
네, 앞으로 뭐 이런 전략이 계속된다면은
시원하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예, 러커가 아주 저 길을 그렇게 장악을 하고 좁은 구역에서 나오는 프로토스의 병력을 그냥 거의 1.4 형태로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아우, 러커까지 옵니다. 네.
그렇죠.
이쪽 길을 초반부터 이 김택용 선수가 생각을 못한 거예요. 생각을 안 한 거예요.
네.
방법이 없죠.
충원 병력 또 왔습니다.
네, 병력이 점점 줄어들죠, 김택용 선수.
네.
네. 자, observer, observer. 자, 한 기는 남았습니다만.
아, 이게 자리가 좋지 않아서 그렇지.
아.
그 병력 때 여기에 추가가 되면은 김택용 선수 못 나와요.
네.
그렇죠. 자, 이쪽으로 올라가는데, 아, 뭐, 나오는 것도 너무 힘듭니다.
와, 진짜 답답하네요.
아, 진짜 와, 밟아보질 못하네요, 아래
예.
그렇죠.
땅을.
그렇습니다.
김택용 선수가 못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갇혀서.
예. 그리고 이제 역시 차명환 선수도 못 나오고 있어요. 본진 앞쪽에서 갇혀서.
네. 그렇죠.
네.
옵저버 다 잡혔나요?
체제!
GG!
경기 끝났습니다. 차명환 선수.
원하는 이런 경기 운영을 통해서 김택용 선수를 무너뜨리네요.
그렇죠.
경기 잘 보셨나요? 스타 팬이라면 한 번쯤은 보았을 만한 명환의숲 경기. 이 경기를 비롯해 여러 저그들이 전진 해처리 전략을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프로토스가 저그를 상대로 약세를 보여 2.2 버전에서는 센터 진입로에 터렛과 같은 작은 건물들만 건설 가능하게 수정되었습니다. 해설자들조차 변경점으로 인한 저프전 양상의 변화를 예측하지 못했는데 그 작은 차이를 통해 승리를 만들어낸 프로게이머 선수들이 한 번 더 대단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만의 소감이나 보고 싶은 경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